지석진이 과거 유재석이 한 말을 들었다가 배신감 느꼈던 사연을 밝혔다. 7일 방송되는 KBS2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지석진이 출연해 연예계 대표 팔랑귀다운 웃픈 에피소드를 전한다. 최근 녹화에서 지석진은 코 성형을 고백했다. 친구인 송은이는 지석진에게 콧구멍 크기가 짝짝이다라고 말한 뒤 2주 뒤에 만났는데 수술을 하고 왔더라고 털어놨다. 지석진은 어머니랑 같이 성형외과를 가서 콧구멍 크기 맞추는 수술을 했는데 수술 전후가 똑같아 화가 난다며 생생한 수술 후기를 전했다. 또한 지석진은 과거 유재석을 따라 연예가 중계에서 하차하게 된 일화를 공개했다. 그는 재석이가 리포터를 그만두면서 리포터 이미지가 강해지면 나중에 MC가 될 수 없어라는 말을 했었는데 너무 설득력 있게 느껴졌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고민을 하다가 재석이가 멋지게 그만두는 모습을 보고 따라서 그만두겠다고 얘기했지만 도라이 취급만 받았다고 털어놔 웃음을 안겼다. 나중에 알고 보니 유재석은 스스로 그만둔 게 아니라 생방송 울렁증 때문에 잘린 거였다고. 그러면서도 그는 그걸 이겨낸 재석이가 참 대단하다. 인생에서 바닥을 한번 쳐야 위로 올라올 수 있단 걸 느끼게 해줬다고 말해 훈훈함을 자아냈다. 앞서 지석씨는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 해당 사연을 전하면서 유재석 그만두고 3개월 만에 그만뒀다. 내 최고 직장이었다. 당시 제 수입의 50% 이상을 책임지던 직장이었다고 밝힌 바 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